네, 안녕하세요. 상자밭 농부입니다. 네, 오늘은 6월 26일 일요일입니다. 주말마다 농장에 와서 고추 돌보다 보니까 시간이 그냥 지나가 버리네요. 이제 장마가 시작되어서 하늘은 지금 잔뜩 흐린 상태입니다. 이제부터는 고온 다습한 시기로 접어들고 있는데, 고추의 다수확을 위해서는 지금부터 신경을 이제 바짝 써야 되겠죠. 오늘이 6월 26일인데요. 제가 정식한 지가 지금 딱 64일 되었습니다. 사실 한 50일부터 시작해서 개와 착과 비대 착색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네, 저도 지금 50일 이후부터 이렇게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개와 착과가 시작되어서 64일 현재 이렇게 지금 많은 과가 달려 있습니다. 저는 농업진흥청의 자료에 따라서 4분지까지 적심을 하고 5분지부터 개와 착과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몇 분지까지 가지가 벌었는지 하나 세어 보겠습니다. 여기 1분지, 2분지, 여기 3분지, 여기 올라가면은 4분지, 여기가 5분지, 6분지, 7분지, 여기 8분지, 여기 지금 9분지, 10분지까지. 네, 하단에 고정하기 위한 게 두 줄이 있고, 그 위에 유인을 하기 위해서 하나, 둘, 지금 세 번째 줄까지 쳤습니다. 예, 이 속이 너무 밀식되지 않도록 이렇게 조금씩 Y자로 이렇게 벌려서 통풍성과 채광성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쭉 한번 살펴보니까 칼슘 결핍이라든지 담배 나방 피해 이런 증상들은 지금 안 보이네요. 길게 쭉쭉 빠진 게 볶아도 잘 안 보이고 과의 모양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하단에는 이렇게 지금 비대가 진행되고 있고, 위에는 위에대로 지금 개와 착과가 아주 양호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속을 들여다봐도 지금 개와 착과 상태가 아주 양호한 것 같네요. 64일이 된 고추의 키를 한번 재볼까요? 네, 키가 지금 한 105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공도 제 손가락하고 비교했을 때 인지하고 비슷하네요. 네, 이렇게 하단부는 상당히 목질화가 진행이 되었네요.
고추의 키나 대공의 굵기 이런 걸로 봐서는 수세는 그런 대로 양호한 것 같습니다. 저는 기비를 이 완효성 비료, 완효성 비료로 전량 기비 처리를 했습니다. 기비 상태가 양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 생육 상태도 이렇게 양호한 걸로 지금 보이고요. 그래도 이제부터 이제 장마철에 일조량이 부족하고 다습한 시기를 넘겨야 되고 기후 상태가 불량하기 때문에 좀 더 영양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질소, 가리, 칼슘이 들어가 있는 수용성 비료를 녹여 가지고 1차 관주를 해 주었습니다. 네, 오늘 아침 일찍 제가 만든 자담 유황, 자담 오일, 은행 삶은 물 이렇게 해가지고 2차로 담배나방, 총채벌레, 진딧물 그런 예방 방제를 해 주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정식 64일이 되는 시점에 제 밭에서 자라고 있는 고추의 작황 상태를 한번 말씀드리고, 장마철과 고온기를 맞아 영양관리와 수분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주에도 오늘에 이어 이 고추의 작황 상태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